자, 이 대 일에서 사 경기.
<clears throat>
어, 굉장히 빠릅니다. 스피드합니다.
오늘 다 경기가 다 빠르네요.
한 시 저그, 열한 시 프로토스. 투 게이트가 막힌 프로토스가 과연 이번에는 어떤 전략을 꺼내들지.
이번 오버가 세로로 정찰하네요.
그렇죠. 왜냐면은 앞마당을 빠르게 볼 수 있는 위치가 다섯 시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정찰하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게 맞습, 그게 정석이죠.
음.
정석.
또 본진의 pylon인가요? 아니면 아 이번엔 이제 앞마당으로 pylon이네요.
자, 이번엔 내려갑니다.
음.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저그가 다섯 시가 만약에 스타팅이었다면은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위치죠. 이번에도 이제 이번에는 저그가 또 재미를 봤기 때문에 십이 드론 앞마당을 다시 준비합니다. 저그.
가장 또 이제 무난하게 포지 먼저 가네요.
포지를, 예, 선포지를 지으면서 안전하게 상황 보고, 어, 자,
음. 오.
pylon을 하나 더 짓는다는 거는 넥서스 타이밍이 굉장히 많이 늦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 게이트도 아니고.
그렇죠.
예.
앞마당.
이거는 엄청나게 이득인데요.
어, 자, 캐논 러쉬를 하나요? 근데 overlord가 들어오고 있고
아 근데 overlord가 또 이제 보고 있고.
빠르게 저그를 확, 확인한다면, 자, probe하고 pylon 두 개.
나와야죠.
저그가 드론을 일곱 마리까지, 여섯 마리, 일곱 마리 꺼내옵니다.
오, 엄청나게 <laughs> 다 투자인데.
넘어오나요? 넘어와야죠. 아우, 많이 넘어왔습니다.
아 넘어오네요.
어, 못 넘어왔습니다.
아. 오, 못 넘어왔어요?
여기 빨리, 아, 아이고, 너무 많이 넘어왔네요.
아 넘어오네요. <laughs>
그냥 막혔고.
이게 토스도 그동안 뭐 일꾼을 찍, 찍거나 그런 게 아니라서 토스도 엄청 가난해요.
꺼야죠. 드론 한 마리가 지금 probe 툭툭 치면서 한 마리 잡을 것 같거든요.
오, 오. 어?
우와.
아.
인지를 했지만 pylon 두 개를 헌납을 하면서
야, 이거는 뭐 그냥 저글링 달리면은
그래도 캐논이
아,
있습니다. 어, 드론 세 마리가 오히려 스스로 갇히면서 자원 캐는데 좀 부담이 있고,
저글링, 저글링 빨리 찍어가지고 깨야죠. 이 sunken을 지을 게 아니라.
어, sunken을 지으면서, 어, sunken을 지을 이유는 없거든요, 지금.
네.
게이트가 없기 때문에.
네.
아, 드론이 지금 갇혀서 오도 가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적어도 초반에 좀 굉장히 당황을 해서 그래도 pylon에 이은 캐논 러쉬는 잘 막았는데 그 다음이 지금 매끄러운지는 않아 보이죠, 저그가.
적어도 뭐 지금 아직도, 아직도 게이트가 완성이 안 된 상태라 드론 좀 보충한 다음에 그냥 빨리 내어가면은 또 털 것 같은데요.
프로토스가 일꾼은 굉장히 많이 채워놨는데 테크가 너무 느립니다, 지금.
음. 아직 코어도 없고 이제 가스통 완성됐는데 가스통 빨리 붙여놓고 코어 올려야죠.
게이트웨이. 어, 게이트웨이 두 개 더.
아이고, 쓰리 게이트.
히드라.
저거 히드라 찍을 거면 빠르게 hatchery를 하나 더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어, 그죠. 이거는 쓰리 hatchery까지는 있어야 될 것 같고.
음.
차라리 지금 프로토스의 어떤 이 인프라를 봤을 때 지금 공업을 빠르게 눌러주면서 발업 위주로 플레이하는 게 좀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코어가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거 너무 느려요.
이번에도 똑같이 뮤타를 오게 되면은 무주공산인데 어, 뭐 일단은 뮤타를 리스크를 배제를 하고 플레이합니다, 저그.
그리고 또 저그고 지금 hatchery 빨리 늘려야 이게 larva가 안 모자란데
어, 일단 히드라 쥐어짜내기로, 아, 저글링은 소진됐고
이게 투햇 히드라는 정말 뭐가 없거든요.
투해처리 히드라는 추가타에서 좀 많이 약하거든요, 투해처리는.
hatchery 하나, 음, 빠르게 hatchery를 하나 더 늘려야 되는데 그냥 히드라를 계속 찍네요.
그래도 아직까지 프로토스가 히드라의 존재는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캐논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입구에.
음, 아둔은 빠르게 올라가네요. 지금 빠르게 hatchery를 하나 늘려야지 또 여기에다가 그 다섯 시 앞마당에다가 하면은 이게 유닛 수급이 되게 느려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차라리 지금은 세 시 쪽에다 피는 게 맞았는데
네.
세 시 쪽은 probe로 정찰했고.
아니면은 그냥 이 앞마당에 심시티 하면서 hatchery 이렇게 히드라덴 옆에다가 hatchery를 짓거나.
그렇죠.
Hatchery 또 늘려도 돼요. 그냥 지금 앞마당에 바로 히드라덴 옆에다가 하나 더 늘려가지고 사앱 가고.
아, 포지가 사거리가 닿는 건 좀 아쉽네요. 업그레이드까지는 안 될 것 같고 늦게 눌렀기 때문에. 사실 세 마리 히드라는 요 세 기의 zealot이 계속해서 좀 견제를 해줘야 되거든요. 이걸 음, 계속 얻어맞는 것, 아, 약간은,
아, 이 업글이 또 깨지면 너무 아깝네요.
아, 이거는 zealot으로 히드라를 때렸어야 되거든요, 이거.
이거. 업글 취소해야죠, 이거 빠르게. 어, zealot이 이제 가네요.
아, 이거 너무 늦죠. 이러면 이제 zealot이 오히려 손해보죠, 이제.
음.
히드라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이 업글 취소?
업그레이드 취소.
음. 지금 overlord 빠르게 그 앞마당 쪽에 갖다 놨으니까. 아, 포지 다시 짓는구나.
다섯 시 앞마당은 아직까지는 활성화가 안 되고 있고
이게 hatchery의 숫자가 너무 적어요.
너무 적네요. 확실히 지금 물량이 나오는 양이 다르죠.
네.
지금 저그스럽게 못 나오고 있고 자원이 쌓이고 있습니다.
음.
저그가.
지금 세 시 쪽이랑 또 본진 앞마당, 앞마당이나 이렇게 해서 오 hatchery 정도는 되면은 빠르게 나올 것 같은데,
자원이 쌓이고 있습니다. 저그.
본진에 이제 hatchery 두 번째 또 짓네요. 이제는 뭐 그냥
다섯 시, 어, 다섯 시 앞마당이 계속해서 활성화가 늦어지는데, 아, 프로토스도 지금 너무 과잉 투자가 되고 있죠.
음, 이게 그냥 세 시에 지었으면은 어땠을까?
앞마당에. 세 시가 확실히 안정적이긴 하죠.
그래도 프로토스가 앞마당에 probe가 너무 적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어, 자, 발업.
어, zealot 바로 뺐, 바로 히드라 빼야죠. 쭉쭉 빼가지고
발업인데 공업이 지금 굉장히 막혔기 때문에 그 다음이 없습니다. 그 다음이.
요 한 번만 막으면은 사실 너무 힘든데요, 프로토스가 일꾼이 너무 없어. 이거 다섯 시는 깨졌고,
다섯 시 앞마당으로 뜁니다. 다섯 시 앞마당으로.
아이, 역시 세 시에다가 했어야
이거 뭐죠?
이거 그냥 creep colony 취소해야죠.
다섯 시, 다섯 시 스타팅에다가 지금 뭘 막 짓고 있는데, 이 그냥 본진에다 지었으면 좋겠네요. 이거는. 히드라가 수비를 하러 오는데 좀 늦죠. 그래도 해처리를 살릴 수, 살리기는 좀 어려워 보이고
음. 그냥 hatchery를 강제하면은 깨지려나?
깨질 것 같죠. 어, 그래도 히드라 반응해주면서
이거 이, 이 정도면 그냥 히드라 상대로 싸워도, 예.
그렇죠. 할만하죠. 저 질럿이. 근데 너무 과잉 컨트롤 하면은
이거는 사실 저그가 되게 손해인 게 또 sunken 세 개나 짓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hatchery를 살려냅니다.
이 또 이제 추가 병력 추가 병력 또 오니까 또 이게 이 다섯 시는 살릴 수가 없어서.
zealot이 추가로 뛰는데 다섯 시보다는 이제 잘못하면 본진이 밀릴 수도 있는 느낌이거든요.
네. 네.
어, 야, 이, 이거를 이제 와서 hatchery 강제전사를 한다고요?
이- 이거는 이거는 zealot이랑 같이.
어, 왜 병력을 스스로 버리죠?
아, 요거는 요거는
이걸로 뭐 물론 뭐 상대할 수는 있겠지만 방금은 좀 아쉬운 판단. 어쨌든 깰 거는 같은데 굳이 지금 아까 그 zealot을 버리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었다.
지금은 차라리 그냥 hatchery를 강제해서 부셨으면 어땠을까.
아, 지금 zealot이 좀 단단하고 확실히.
어, 확실히 단단하네요. 추가 저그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 깨겠네요, 결국에는. 근데 이렇게 소모전으로 가면은 그 probe, 앞마당 probe가 너무 없어요.
아, 이거 아, 지금 본진 너무 많고 앞마당은 너무 없고
네, 이거 다섯 마리밖에 없어서
only zealot이거든요. Only zealot 때 지금 약간 only hydra인데.
요금 지금 sunken 하나만 더 추가하고 hatchery 여기 심시티에서 입구 줄여놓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프로토스는,
히드라 뭐 따로 갈 필요가 있나?
프로토스는 공일업, 저그는 방일업. 일곱 시 스타팅에다가 몰래 hatchery. 어, 이거 히드라, 이거 히드라 먹히면은 이질러 다 올라가면은
히드라 그냥 쭉, 쭉, 네.
앞마당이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앞마당에 심시티를 이 hatchery를 빨리 늘려야지. 지금 해처리가 없어가지고.
아, 인구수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어, 그래도 뒤늦게 콜로니 세 개 올리는 거는 좋고, 히드라 병력 내지 크립 콜로니 상태 확인했고, 어, 프로토스가,
저거는 빨리 이제 세시 쪽이랑 hatchery를 추가를 해가지고 지금 뭐 쓰리 해처리밖에 안 되는데 요거는 드론 뽑으면은 뭐 larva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프로토스 dragoon 뽑는데 결국에는 자기 심시티 또 발목 잡고.
지금 빨리 앞마당에 probe를 좀 채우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지 못하네요.
그 지금, 지금 다섯 시 앞마당 먹을 바에는 앞마당, 아니 다섯 시 스타팅을 먹을 바에는 앞마당 활성화를 시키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고,
저거는 이제 셋이랑 히드라로 좀 이렇게 몰아내면서 가야 되는데.
저그가 몰래 지은 저 일곱 시 스타팅이 어떻게 또 효과를 발휘할지. 근데 사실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일곱 시는. 어, 쓸데없이 자꾸 zealot이 막 다섯 시로 오는 이유는 뭘까요, 이거?
그러게요. 그냥 이제 다섯 시를 뭐 저그가 알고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일까요?
음, 그냥 이 저그 앞 다리 쪽에서 그냥 농성을 하고 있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이거 나중에 또 병력 까먹으면 이제 본진 밀리거든요, 이거.
zealot 하나 던지긴 하는데 이게 유의미한지는 모르겠어요.
굳이, 굳이 이런 zealot 던지면서 서치를 할 이유가 없는데 아쉽습니다. 은근슬쩍 일곱 시 스타팅 드론 네 마리 붙기 시작했고,
이게 프로토스 앞마당이 아직도 probe가 다섯, 네 마리예요, 네 마리.
와,
이거 확인은 해주지 못하고 있는데
아, 뭐죠? 또 스스로 지금 앞마당 더 가두네요 지금.
히드라 보고 계속 캐논 짓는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이제는 templar로 넘어가야 되는데 templar 아카이브는 없고 또 가스도 많은데, 어, 그래도 다섯 시?
저그는 그냥
다섯 시에는 또 zealot이 또 이상한 자리에 있어가지고 캐논 무시하고 올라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러커가 나오는데 옵저버가, 옵저버 터리는 있지만 옵저버가 보이지 않고,
corsair는 하나 찍힌 것 같아요. 저 셋이 또 하나 펴고 이제 빠르게 미네랄 엄청 남거든요. 이거 빠르게 또 해야죠.
어, 일곱 시가 은, 일곱 시 은근슬쩍 돌아갑니다, 저그.
hatchery 늘리면서. 일곱 시 드론이 토스 앞마당보다 많네요.
아, 이거 지금, 어, 그래도 앞마당 추가하기 시작합니다. 미네랄.
아, 이거는, 이거는 그냥
아, 이게 지금,
만약 뮤탈 갔으면은 뮤탈 본진 갔으면은 <laughs> 되게 이제
어, 커세요. 물론 이, 이 캐논밭을 뚫기는 쉽지는 않겠지만 사실 이제는 스톰으로 좀 히드라를 상대해줘야 되거든요, 이제는.
음, zealot이 세 시 쪽으로 가나요?
어, zealot이 본진, 아, 세 시로 가는데 사실 세 시는 없고, 어, 의미 없게 자꾸 zealot을 하나씩 던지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겠어요. 이거 테란전 할 때도 자꾸 이러던데 뭐, 뭐, 뭐 때문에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자, 돌죠, 본진.
이제 도는데 어 이거 확인했고 그냥 쌩 까고 가네요.
이거 그렇죠.
쌩 까고 가네요.
쌩 까는데 드론, 그렇죠. 드론 찍어 잡으면서,
이거 그냥 결과적으로 먹혔네요.
어, sunken 하나도 못 깹니다. sunken 하나도 못 깨고 zealot을 많이 소진했어요. 하이브, 하이브 확인은 했고,
본진에 zealot 두 마리 난입이 됐는데 그래도 뭐 음,
자, 하이브 이후에,
이거는 엄청 이득 받네요.
아, 이거 프로토스가 너무 지금 이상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templar가 나, 이제 나오는데 이미 앞에 러커가 박히기 시작했거든요.
이제
이제 옵저버가 없습니다.
저그는 이제 세 시만 먹고 한 hatchery 세 개만 더 늘리면은 그냥 이길 것 같아요.
일곱 시 이제는 멀티 역할을 하-, 해내고 있고,
옵저버가 이제 나오기는 했는데 그냥
어, 열두 시에서 은근슬쩍 두 개의 옵저버가 끊기고,
오, 오, 오. 어, 끊기나? 아,
아, 이거 스스로 지금 본인을 가둬놓고서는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거든요.
그거는 적어도 근데 빠르게 팔십 먹으면 조금 좋을 것 같아요.
저그 다섯 시 지금 위치를 어, 다섯 시에 있다는 걸 확인을 했지만, 어, 이거는 좀 뚫기가 쉽지가 않죠.
그건 안 되겠네.
스톰이 너무 많고, 어, 이제 spire를 올리는데 이거는 무슨 의도인지.
해처리가 좀 빠르게 늘어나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어, 그렇죠.
음.
지금 미네랄 자원에 비해서 hatchery가 많이 부족해 보이고, 그레이트 스파이어. 프로토스,
사실 그냥 본진, 본진의 뮤탈만 가도 되는데,
프로토스 자원이 이제 슬슬 떨어지고 있고, 어, 일곱 시
와, 이제 다섯 시 확인. 아, 일곱 시 확인.
업그레이드가 일, 일업에서 멈췄거든요.
아, 그러네.
자, 일곱 시 확인.
혹시 확인이 됐는데, 또, 토스가 본진의 캐논 때문에 길이 막혀서,
어, 자, 아드레날린 글랜드 업그레이드에 방 이업 저글링.
어, 이 질러 가네요. 질러 뛰나? 안 뛰네.
아, 이거 프로토스가 지금 병력 이게, 이게 지금 갇혀있을 때가 아니거든요. 지금 본진 병력이.
막 이렇게 막 센터 휘두르면서 다녀야죠.
아, 이거 지금 뭐, 뭐 옵저버 너무 많, 이게 뭐죠 지금? 다섯 기가 지금 동행하고 있는데 이제 깨고 나옵니다.
어,
여섯 시 드랍. 드랍에 대한 대비는 그래도 캐논이 두 개가 있지만 근처에 templar는 안 보이거든요.
템플러가 이 앞쪽에 네 마리 있네.
지금 다섯 개의 lurker 때문에 이게 뭐죠? 지금 본진 병력 다 쉬고 있고 지금 어, 이거, 이거 드랍 당합니다.
음.
templar mana가 꽉 차 있는 게 지금 만나서, 그렇죠. 빠르게 지금 대처를 하면
오, 네.
이 적어도 이제 빠르게 옮겨야 되는데 이거 그냥 어영부영 또 막히면은
Storm, storm, storm. 아, storm 제대로 꽂히고.
이거 그냥 막혔는데?
Overlord, Overlord. Overlord 머리 위에 제대로. Drop은 막았죠 일단. 그러면서 빨리 앞, 앞에 진출을 해야죠.
이거 어영,
지금 이거 드, Lurker 다섯 개 아무것도 아닌데 지금 옵저버 띄우지도 않고 지금 모르고 있거든요. 어, 자, 어영부영 Templar Storm 한 번 더 Storm. 아, 이거 막았죠.
이거 막았네요.
앞으로 나가야 돼.
사실
정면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하, 이게 말도 안 되는 다섯 개의 Lurker로 지금 이게 뭡니까? 옵저버 지금.
이 다섯 시가 깨질 줄 알았는데 어우, 진작에 나왔으면은.
옵저버 열 기. 아, 옵저버 어디, 옵저버 어디 있죠? 아, 이게 뭐죠 지금? 아유, 이거 은근히 너무 많이 긁혀가지고 옵저버 이거 뭐죠 근데? 뭐 잡힐 거에 대비해서 한다는 거는 뭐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시야가 우선입니다. 시야가. 어,
오,
머리 위에. 아, 지금 observer, observer rush를 갔습니다.
이거 근데 요, 요거 이거 일곱 시 깨지면은 근데 좀 그럴 것 같아요.
다섯 시. 어우, 일곱 시 observer rush.
네, 일곱 시는 깨겠네요.
Observer가 이제는 앞마당으로 와야죠. 이제 러커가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Dragoon의 High Templar까지는 좋습니다. Observer가 와야 돼요. Observer. Observer 지금 어, Templar, Templar, Templar. Lurker 만들어졌는데 아유, 옵저버 이제 오네.
옵저버 빨리 와야죠. 옵저버 오네요. 옵저버 오네요.
Storm.
아우,
일곱 시는 어쨌든 날렸고. 어, Guardian.
지금
다섯 시 Guardian.
오, 가디언이 또 가디언이 또 세 마리가 있네요.
아, 야, 또 이게 이렇게 막힙니까? 또 이게 일곱 시가? 말이 안 되거든요.
오, 이게 일곱 시가 막히면 안 되는데 이거 일곱 시는 정리를 해야죠. 일곱 시도 저그가 계속 막으려면은 빠르게 또 라바야 생산해야죠.
아, 갈무리가 계속 아쉬웠고 옵저버가 계속해서 이게 뭐 이렇게 몰려다니는 게 무슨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 이거 일곱 시 포기하지 말고 저글링만 찍어도 되는데.
지금 다섯 시가 가디언에 의해서 정리가 되나요, 이게? 한기 정리.
아, 이거 일곱 시 저그 날아가는 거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
어, 이거는 병력이 소수인데, 그렇죠. 이거는 좀 아쉽네요. 그래도,
아, 추가 병력 오네요, 이 질럿이.
그래도 세 시를, 세 시를 그래도 일단은 펼치면서 열두 시까지.
음. 이게 해처리가 적으니까 계속 요런 음, 그게 같아요.
그렇죠. 지금 병력이, 자원이 병력으로 지금 바꿔지지가 않고,
예. 음. 충원이 너무 안 돼서.
세 시, 세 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
음.
어, 그래도 방삼업, 아드레날린. 어, 뭐 이상한 소수의 가디언에 지금 이러다가 다섯 시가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이러면은 저그가 아까 그 일곱 시 터지는 거하고 비슷한 효과가 나거든요.
이거 다섯 시가 터지면은
어, 그래도 일단은 가디언이 수비를 하러 올라오면서,
아, 근데 지금 저그 병력이 너무 적네요.
어, 저 지금 인구수가 두 배 가까이가 지금 벌어지려고 하는데, 러커 에그, 어, 에그 위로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
인구수가. 음.
아, 이게 왜 조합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템플러하고 드라군하고 지금 너무 없죠.
뭐,
오히려 이거는 러커가, 어,
아, 이, 야, 이거 질럿은 진짜 많은데.
그렇죠. 오히려 질럿을 땡겨서, 그렇죠. 차라리 오히려 박아주는 게,
음. 근데 또 막히긴 하겠네요, 이거.
아, 이거 막히나요 또. 아, 전혀 막힐 병력이 아닌 것 같은데 계속 이상하게 막힙니다.
음.
이게.
적어도 이제 충원이 안 돼서 지금 라바 다 놀고 있거든요.
세 시에서의 거의 혈투인데 지금 러커가 그래도 은연중에 한두 개씩으로, 아, 자, 아, 스톰이 지금 차라리 그냥 드론에 날아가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였는데,
다 했으면.
아, 판단이 조금씩 아쉽네요.
근데 이 저그가 추가 병력이 너무 늦어가지고 충원이 안 돼서
어, 질럿 러커에 다 긁히면서 그래도 셋이 꾸역꾸역 밀어내는 모습.
여기 드론만 잡아도 사실상 저그 저그 유일한 자원줄이거든요.
셋이가 이렇게, 그렇죠. 지금 자원줄이 없습니다. 이제는 질럿도 잘 싸우죠.
이거는
공삼, 공삼방 일업.
토스가 잡겠네요, 이제.
아, 드론이 많이 상합니다. 저그.
이게 토스가 또 아홉 시가 돌아가고 있어서.
아, 지지.
와.
<clears throat>